고교 평준화는 앞으로 가는 대세는 맞습니다. 지금 현재 수시로 우리가 대학교에 선발하는 것이 78%, 거의 80%에 가깝기 때문에 더 이상 비평준화를 고집할 이유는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정책은 교육지원청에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지원청과 협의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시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교육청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로서 의견 수렴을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지금 안동시는 재정이 13.2%, 어떨 때는 한 13% 이래 됩니다. 해마다 틀린데 재정력이 약합니다. 국가의 지원을 받되 우리 지방 부담이 많이 가는 사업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3대 문화권 사업 결국 책임은 시장에게 있었다 이래 봅니다. 그것을 아이디어 내고 또 국회의원이 돈을 따왔다 하더라도 시장이 그것을 보고 안 되면 그만둬야 되는데 이런 문제를 너무 지나치게 편리하게 생각하고 그냥 자기 스스로 결정하지 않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아까 GRDP가 낮은 것은 뭐 차이가 난다 하는데 이거는 엄연한 객관적인 통계 수치예요. 안동이 왜 이래 됐습니까? 안동이 우리 주위에서 영양 사람, 청송 사람도 안동에 와서 물건을 사고 다 해주는데 집합되는 곳인데 오히려 안동이 더 못해요. 이것은 전적으로 시정을 잘못 운영한 시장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